가능은 하죠. 근데 코에 쓰는 거는 좀 코가 피부가 두껍지가 않습니다. 그 아래쪽에 바로 뼈가 있거든요. 그래서 프로파운드를 이마에 쓰지 않는 것처럼 코만 쓰기에는 조금 비용 대비 아깝고요. 그 턱 부위에, 턱선은 오히려 프로파운드를 제일 많이 사용하는 부위입니다. 그래서 턱 부위가 무너지기 때문에 턱 주위에, 턱 아래쪽, 턱 위쪽, 턱 선을 따라서 프로파운드를 가장 많이 쏠 수 있습니다. 팁 자체가 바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울쎄라 써마지는 어떻게 보면 한 사람한테 뿐만이 아니고 여러 명한테 사용을 할 수 있는 구조라고 하면, 프로파운드는 바늘이 들어가기 때문에 한 사람의 하나의 팁을 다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코만 쓰게 되면 조금 비용 대비 좀 비용이 많이 나가는 면이 있어서 그렇게 추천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얼굴 전체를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같이 하기도 해요. 순서를 바꿔서 하는 건데, 그 안면 거상할 때 저는 지방 이식을 거의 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프로파운드라고 하는 장비는 리프팅을 목적으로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프로파운드 시술을 먼저 하고 지방 이식을 뒤쪽에 하고 있고요. 지방 이식은 보통 한 달 정도 지나면 생착이 됐다고 보기 때문에 시차를 두고 한다고 하더라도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무리 없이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모드라는 장비 자체가 되게 좋은 장비인데 잘못 쓰게 되면은 원하지 않았던 부위가 좀 꺼지거나 이런 부작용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깊이 들어가서 깊이 있는 지방층을 깨주는 원리 때문에 그런 건데요. 프로파운드는 지방층까지 잘리지는 않고 보통은 피부 쪽에, 진피 쪽에서 탄력을 주는 장비이기 때문에 다른 장비에 의해서 좀 꺼졌다 하더라도 좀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파운드 자체는 모공의 효과가 아주 발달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피부를 뚫고 들어와서 자극을 주기 때문에 한 거는 사실인데, 저는 피부 쪽에 레이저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피부 아래쪽에서 프로파운드를 통해서 열을 가하는 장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피부는 피부대로 다른 장비를 써서 모공도 조금 수축하고 피부 쪽에도 열을 가해서 좀 같이 리프팅을 하는 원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파운드는 어떻게 보면은 바늘을 찔러서 우리 흉을 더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프로파운드의 그 dermal tip은 지방까지 잘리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sub-Q tip이라고 해서 몸에 쓰는 바늘 자체가 그런데 조금 이렇게 바늘 자체가 깊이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요. 프로파운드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흉살까지는 잘려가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지방층, 이게 흉이 잡혀 있는 조직에 주사를 한다든지 다른 방법을 통해서 좀 부드럽게 만들어 드릴 수는 있습니다.
2년마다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프로파운드도 좀 매니아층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이렇게 되게 결과가 많이 좋아져서 자주 하고 싶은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뭐 6개월, 1년 만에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그렇다고 해서 피부에 손상을 주는 장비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콜라겐을 재생하는 원리이기 때문에 깎아내거나 이런 원리가 아니기 때문에 자주 한다고 해서 피부에 손상이 많이 간다거나 흉살로 바뀌거나 하는 장비는 아니기 때문에 뭐 자주 해도 상관없지만 많이 붓고 불편하기 때문에 보통은 2년마다 반복을 하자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